안녕하세요, 염탐입니다. 이번 주저리의 주제는 롯데 자이언츠 팀의 마지막 우승 이야기 이 부입니다. 재밌게 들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지난 준 플레이오프에서 자신들에게 패배를 안겼던 삼성팀을 다시 만난 롯데팀은 일 차전에서 팀의 에이스였던 윤학길 선수가 아닌 슈퍼 신인이자 구십이 년 시즌 최고의 투수로 활약한 염종석 선수를 선발로 내세우며 일 차전 승리 사냥에 나서게 됩니다. 그리고 예상했던 대로 구 이닝 무실점 완봉승을 거둔 염종석 선수의 뛰어난 활약으로 일 차전을 가져오게 됩니다. 이 차전 또한 윤학길 선수가 아닌 박동희 선수를 내세우며 승부수를 띄운 롯데팀은 구 이닝을 무실점 완봉승을 거둔 박동희 선수의 활약으로 지난 시즌 복수에 성공하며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게 됩니다. 삼성팀과의 정규리그 상대 전적이 칠 승 십일 패로 열세였지만 결과는 이 승으로 깔끔하게 플레이오프로 진출하며 정규리그와 포스트 시즌은 다르다는 것을 전문가와 팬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플레이오프에서 만나게 된 상대는 역대 최다 우승팀이자 디펜딩 챔피언 해태팀이었습니다. 비록 선동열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뛰지는 못했지만 십 승 투수를 무려 다섯 명이나 보유하고 있었던 프로야구 최강의 팀이었습니다. 준플레이오프에서 뛰지 않았던 에이스 윤학길 선수를 일 차전 선발로 내세우며 승부수를 띄운 롯데팀은 아쉽게도 윤학길 선수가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며 빠르게 마운드에서 내려왔지만 슈퍼루키 염종석 선수가 다음 투구를 이어받아 사 이닝을 책임지며 일 차전을 가져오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염종석 선수의 활약으로 일 차전을 가져오는 데는 성공했지만 윤형배, 박동희 선수가 연속으로 무너지며 이 차전, 삼 차전을 내리 패배한 롯데팀은 시리즈 일 대 이로 밀리며 탈락 직전에 몰리게 됩니다. 그러나 롯데팀에는 슈퍼루키 염종석 선수가 있었습니다. 사 차전에 선발 등판해서 구 이닝 무실점 완봉승을 거두며 팀을 탈락 위기에서 구해내게 됩니다. 그리고 맞이한 오 차전에서도 팔 회에 등판하며 뒷문을 책임진 염종석 선수는 팔십사 년 한국 시리즈에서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던 불세출의 영웅 최동원 선수를 오버랩시키며 팀을 팔 년 만에 한국 시리즈로 이끌었습니다. 염종석 선수는 준 플레이오프 한 경기에 출전해 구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으며 플레이오프 세 경기에 출전해서는 십오 이닝 이 승 일 세이브 일 실점을 기록하며 그야말로 영웅다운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디펜딩 챔피언을 격침시키며 한국 시리즈에 진출한 롯데 자이언츠 팀은 이번 시즌 최강의 팀이자 지난 시즌 준우승을 차지했던 빙그레 이글스 팀을 만나게 됩니다.
빙그레 이글스 팀에는 마흔한 개의 홈런을 날리며 리그 최고의 홈런 타자로 활약한 장종훈 선수를 필두로 리드오프 이종훈, 이강돈, 강석천 선수가 타석에 버티고 있었고, 투수진에는 다승왕과 세이브왕을 동시에 수상한 송진우 선수를 필두로 정민철, 장정순, 이상군 선수 등이 버티고 있는 그야말로 최강의 팀이었습니다. 게다가 운명의 장난처럼 빙그레 이글스 팀을 이끌던 김영덕 감독님은 팔십사 년 한국 시리즈에서 삼성팀을 이끌고 롯데팀을 만나 패배한 아픔이 있었기 때문에 복수를 다짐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팔 년 전 복수를 다짐하고 있었던 김영덕 감독님은 팔 년 전 악몽이 다시 재현되리라고는 한국 시리즈가 시작되기 전까지 생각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시리즈 일 차전에서 박동희 선수를 선발로 내세우며 기선 제압에 나선 롯데팀은 상대 선발이었던 송진우 선수를 공략하는 데 성공하며 팔 대 육으로 일 차전을 가져오게 됩니다. 일 차전을 가져온 팀이 우승할 확률이 높았기 때문에 기분 좋게 한국 시리즈를 시작한 롯데팀은 이 차전 선발 투수였던 윤형배 선수의 호투로 이 차전마저 가져오며 한국 시리즈 우승에 한 발자국 다가서게 됩니다. 이 차전에서 빙그레 팀은 일 차전 선발이었던 송진우 선수를 구 회에 구원 등판시켰는데 아쉽게도 삼 실점하며 패배의 원흉이 되었습니다. 물론 구십이 년 시즌 다승왕과 세이브왕을 동시에 수상하며 최고의 선수로 활약했었기 때문에 팀 입장에서는 당연한 선택이었지만 결과는 두 경기 모두 패하며 아쉬움을 삼켜야 했습니다. 예상과는 달리 빠르게 이 승을 달성했기 때문이었는지 아쉽게도 삼 차전에서 거의 다 이긴 경기를 구 회에 역전패하며 아쉬움을 남긴 롯데팀은 한국 시리즈 사 차전에서 최동원 선수의 향기를 불러일으키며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던 슈퍼루키 염종석 선수를 등판시키게 됩니다. 빙그레 팀 또한 무조건 잡아야 하는 경기였기 때문에 정민철 선수를 내세우며 양팀 간의 투수전을 예고했지만 롯데팀이 정민철 선수를 빠르게 공략하며 승기를 가져오게 됩니다. 다행히도 승기를 빠르게 가져오면서 염종석 선수가 육 회에 난타를 맞으며 무너졌지만 초반에 가져온 승기를 끝까지 지키며 사 차전을 가져오게 됩니다. 나중에 밝혀진 사실이지만 이 경기에서 염종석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던 이유는 팔꿈치 통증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시리즈 삼 승을 챙기며 우승에 한 발자국 다가선 롯데팀은 한국 시리즈 오 차전마저 사 대 이로 승리하며 무려 팔 년 만에 한국 시리즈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포스트 시즌 시작 전만 해도 롯데 자이언츠 팀의 우승을 예상하는 전문가들은 없었으며 오직 부산 팬분들만이 우승을 예상했었기 때문에 이 극적인 한국 시리즈 우승은 더욱더 롯데 팬들에게 큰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롯데 자이언츠 팀 최고의 선수로 활약하며 팬들의 열광적인 지지를 받았던 슈퍼루키 염종석 선수는 시즌 후 골든글러브를 수상하며 최고의 투수로 우뚝 섰으며, 윤학길 선수는 팀의 에이스로 활약하며 팀의 중심을 잡아주었고, 박동희 선수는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를 수상하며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여기에 남두오성이라 불리며 팀의 머신건 타선을 이끈 박정태, 김민호, 전준호, 김응국, 이종훈 선수는 모두 삼 할대 타율 이상을 기록하며 팀이 한국 시리즈 우승을 차지하는 데 큰 힘을 보탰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